지역의 첨예한 환경 이슈인 대전 월평공원 개발을 놓고 공론화위원회가 민간 특례 사업을 중단하라는 권고안을 내놨습니다. 일부 지역에 연이틀 초미세먼지주의보가 발령될 정도로 숨쉬기 힘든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상이 된 미세먼지는 시민들의 삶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공기질이 좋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 의회에서 시의원 의정비를 1,000만 원 넘게 올리는 방안이 추진돼 논란입니다. 인상률이 전국 시도의 20배에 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월평공원 문제는 지역의 첨예한 환경 이슈죠. 결국 공론화위원회가 민간 특례 사업을 중단하라는 권고안을 진통 끝에 내놨습니다. 즉 개발보다는 보존을 택한 건데요.
네, 시민들의 숙의 민주주의로 나온 결론인데다 지역의 장기 미집행 공원에도 중요한 선례가 될 전망입니다. 이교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1차 숙의토론회
개발이냐 보존이냐, 긴 공방 끝의 결론은 보존이었습니다.
위원회는 월평공원 조성과 관련하여 민간 특례 사업을 추진하지 않을 것을 권고합니다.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최초로 시가 일방적으로 정책을 결정하지 않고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민간 특례 사업 반대가 60.4%로 찬성 37.7%보다 높았는데 이유는 생태계, 숲 등 자연환경 보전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65.5%에 달했습니다. 두 번의 숙의 토론회가 분수령이었습니다. 1차는 찬성이 37%로 반대 33%보다 우세했지만 무응답했던 29.6%가 2차 토론 직후 기울어 60.4% 반대에 힘을 실었습니다. 대안으로는 공원의 사유지를 대전시가 장기 임차하거나 재산세 감면 혜택 등으로 공원 유지 의견이 53.5%, 지방채를 포함한 대전시 예산으로 공원 내 사유지의 매입 및 공원 조성 추진이 45.9%로 꼽혔습니다. 개발과 보존을 두고 팽팽하던 찬반 양측은 수용한다면서도 엇갈린 반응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승부 간다고 저는 선언을 했고요. 640억에 들여서 갈마지구를 사들이고 나머지는 도시 자연공원 구역으로 묶어갖고 저는 월평공원을 공원으로 지켜줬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대규모 그 지방정부에서는 개발 사업에 제동을 걸 수 있는 첫 번째 사례였다라고 생각이 좀 되고 신청된 민간 특례 사업에 대한 전환점이 하나 되지 않을까라고.
권고안을 받아든 대전시장은 어렵게 낸 결론을 잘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권고안을 존중하고 그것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행정 절차를 밟아 나가겠다는.
약 5개월간 150여 명 시민이 머리를 맞대 결론을 이끈 공론화위는 첨예한 갈등 속 숙의 민주주의 가능성을 타진한 가운데 향후 장기 미집행공원과 민간특례 사업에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
태안화력발전소에서 고 김용균 씨가 숨진 이후 작업 중지 명령을 무시하고 컨베이어 벨트가 가동됐다는 대전MBC 보도와 관련해 고용노동부가 엄중하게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동부는 한국서부발전이 노동부의 작업 중지 명령이 내려진 뒤 김 씨의 시신 수습이 진행되는 사이 바로 옆 컨베이어 벨트를 가동한 정황을 확인했다며 형사 입건 등 엄중하게 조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노동부는 또 사고가 난 태안화력 9, 10호기에 내려진 작업 중지 명령을 다른 설비로 확대할 계획은 없다며 태안화력의 전면 가동 중단이라는 시민대책위원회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동료 의원들과 함께 고 김용균 씨가 숨진 태안화력발전소 사고 현장을 둘러본 뒤 태안의료원의 김 씨 빈소를 조문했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김 씨 유족에게 죄송하다고 말하며 당 정의 유족들의 아픔을 치료하고 이와 비슷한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연내에 법률적 부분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표와 함께 온 우원식 의원도 국회가 오는 27일 고 김용균 3법을 통과시키기로 했다며 유족이 요구하는 대통령 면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대전과 충남 일부 지역에 연 이틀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될 정도로 숨쉬기 힘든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봄, 가을뿐 아니라 겨울에도 미세먼지가 일상이 되다 보니 시민들의 생활 모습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 모습을 김광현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대전에 사는 주부 나슬기 씨는 미세먼지 애플리케이션을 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6개월 전 딸 지아가 태어났는데 아기들은 미세먼지에 더 취약하다 보니 미세먼지 농도에 더 민감해진 겁니다. 먼지가 심한 날에는 밖으로 나가지 않고 필요한 물건은 주로 인터넷 쇼핑을 이용합니다.
농도 확인을 하고 농도가 매우 나쁨이다 하면은 외출은 그날은 안 하는 편이고요. 일상생활이 미세먼지 하나로 좌지우지되는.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시민들의 생활 패턴과 함께 소비 패턴도 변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필수품이 된 지 오래고 옷에 붙은 작은 먼지까지 떼주는 의류청정기도 비싼 가격이지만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집안의 작은 미세먼지라도 줄이고자 가스레인지 대신 인덕션이나 에어프라이어를 찾기도 합니다.
가전제품에 대해 고객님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공기청정기 관련 제품은 전년 동기 대비 최대 200% 이상 판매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일상 소품이 된 미세먼지 마스크는 디자인이 다양해져 이제 패션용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자주 착용하긴 하는데 이제 기본보다는 좀 이제 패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마스크를 좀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기상청은 주말인 내일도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환경부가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에 따라 오늘 오전 6시부터 밤 9시까지 태안 2에서 5호기, 당진 2, 6호기의 화력발전 출력을 정격 용량의 80%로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내일도 태안과 당진, 보령 등 충남의 화력발전 12기의 발전 출력을 제한하며 이번 상한 제약 시행에 따라 이틀간 미세먼지 3.65톤을 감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요즘 주변에 인플루엔자 환자가 많죠. 특히 학생 환자가 많은데요. 아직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학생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 4학년 교실입니다. 학생 대부분이 마스크를 쓰고 있고 아예 빈자리도 많습니다. 최근 아동 청소년을 중심으로 인플루엔자가 급속히 확산하면서 교실 내 결석 인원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최근 한 달여 동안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의 초중 고교 학생 가운데 2만 5천여 명이 인플루엔자에 걸렸습니다.
등교 중지 기간 안에는 담임 선생님이 가정과 수시로 연락을 하여 학생의 상태 그리고 증상, 경과 이런 것들을 수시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내려진 데 이어 청소년과 어린이를 중심으로 A형 인플루엔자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5일 전부터 40도 이상 고열이 나갖고 외래 진료 보니까 교수님이 입원하자고 해서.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인 10살에서 12살 사이 어린이의 절반 가까이가 예방접종을 하지 않아 확산세가 빠릅니다.
그리고 기침하거나 기침 안 해도 열이 나고 목이 아프면 마스크를 꼭 쓰시고 당연한 거지만 손위생, 손 깨끗이 닦고 물 많이 먹고.
질병관리본부는 서둘러 예방접종을 하고 기침과 38도 이상의 고열이 이어지면 병원 진료와 함께 외출을 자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최근 국회의원들이 연봉처럼 받는 세비를 이른바 셀프 인상하면서 질타를 받았죠. 세종시에서는 시의원 의정비를 1,000만 원 넘게 올리는 방안이 추진돼 논란인데요. 인상률이 전국 시도의 20배에 달해 민심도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신 이 패널분들과 그다음에 시민분들께 제3조 공법 시행령 제33조 및
세종시 의회 의원들이 받는 의정비를 내년부터 큰 폭으로 올리기 위해 열린 공청회. 세종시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연간 4,200만 원인 의정비를 현실화해야 한다며 지금보다 1,000만 원 이상 오른 5,328만 원으로 인상하기로 잠정 결정했습니다.
의정비 현실화가 필요하다는 어떤 의견에서 공감을 하였고 공무원 보수 인상률인 2.6% 초과 인상에 대한 결정을 잠정적으로 하였습니다.
5,600만 원 안팎인 대전과 충남은 물론 최하위 수준인 전남보다도 수백만 원 적고 광역의회 평균인 5,700만 원에 한참 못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인상률로 따지면 전국 시도가 동일한 의정활동비를 빼고 월정 수당만 무려 47% 올라 2.6%로 결정한 전국 시도의 20배에 달합니다. 시의원들도 생계에 지장은 없어야 한다며 찬성하는 시민들도 일부 있지만
소도 여물을 적당히 줘가면서 일을 시켜야지. 여물도 안 주면서 무조건 봉사하라 봉사하라. 이게 누가 합니까?
인상폭이 과하다며 대부분 민심도 공감하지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상가 텅텅 비었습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상인들이 좀 어렵더라도 우리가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한다 하는 이런 자세로 좀 임해 주셨습니다.
4,200만 원이 너무나 작으니까 이걸 대폭적으로 인상해야 됩니다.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무상교복 조례 철회 파동을 비롯해 조치원 도시재생 뉴딜 사업비 삭감 등 민심을 거스르는 결정으로 논란을 자초한 것도 이런 반발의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의 한 50% 정도를 적용해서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여기에 공청회 직전까지 인상폭을 비공개해 깜깜이 공청회라는 비판까지 나오면서 오는 24일 나올 최종 인상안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지위를 이용해 비서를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안희정 전 충남지사가 항소심 법정에 처음으로 출석했습니다. 첫 항소심에서 안희정 전 지사의 변호인 측은 도덕적 비난은 마땅하지만 성폭력 범죄 성립은 별개의 문제라고 주장했고 검찰은 이 사건의 본질이 권력형 성폭력이라고 맞섰습니다. 오늘 법정에는 피해자인 옛 수행비서 김지은 씨가 증인신문을 했고 항소심 선고는 내년 2월 1일로 예정됐습니다. 아산경찰서가 유성기업 노무담당 상무 A씨를 집단 폭행한 혐의로 유성기업 노조원 B씨 등 4명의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B씨 등은 지난달 22일 유성기업 아산공장 대표이사실에서 노무담당 상무 A씨를 집단 폭행해 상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한 노조원 4명을 가담자 7명 가운데 주동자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과 세종시청 스케이트장이 개장했습니다. 스케이트와 썰매, 컬링과 VR 체험이 가능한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 스케이트장은 월요일을 제외하고 오전 10시부터 밤 8시까지 운영되며 이용료는 1회 1시간에 1,000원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